어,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자, 오늘 갈 길이 멀기 때문에 바로 좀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시작부터 굉장히 또 무서운 분 와 계시거든요. 저분을 살면서 전 처음 봤는데 항상 무섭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네. 맞아요.
지금 한번 출발해보죠. 자, 그리고 요즘 뭐 이분 가장 뜨겁죠.
음.
아. 강혜경 씨의 변호를 맡고 있는 분인데요.
네.
정말 많이 모시고 싶었습니다만 좀 무서웠어요. <laughs> 아, 그냥 좀 무서워 이분은.
네.
네, 오늘 처음 살면서 처음 뵙습니다. 노영희 변호사 박수로 맞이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서 오세요.
네. 아, 근데 방송 전에 엄청 웃기시더만요 보니까.
네.
아, 원래 좀 웃기는 캐릭터인가요?
네, 저 원래 좀 웃기는 캐릭터예요.
아, 웃기시더라고.
예.
아니, 엄청 웃기더라고.
어제도 내가 오마이티비에서 웃겨줬잖아요.
아, 맞아요.
예.
<laughs>
아, 거침이
기가 막혔죠. 최고였습니다. 예.
네.
없고 아, 웃깁니다.
아, 재밌으셔.
네.
시원시원하시고.
시원시원하시더라고요.
시원시원하지.
그럼 앞으로 저도 고정 가는 거예요?
네. 아,
<laughs>
아 제가 너무 위축이 돼서 네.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아, 무서워서.
참고로 여기는 최욱 잡아먹을 사람은 못 들어옵니다.
네.
아유, 아유.
고정은요, 이게 제가 좀 갖고 놀기 편한 사람들이 고정합니다.
근데 몇 살이에요, 근데?
네. 아, 뭐.
갑자기.
아, 죄송합니다.
예.
네, 변호사님보다는 말인 것 같아요.
아, 쉽지 않네.
네.
어.
자, 그리고 히히히 노 히히히 노영희 변호사 박수로 맞이합니다.
아, 이거. 아, 이거 밀고 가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너무하다 진짜.
네.
아줌마 슬프다 진짜.
고맙습니다. 자, 자, 그러면 소중한 분들입니다. 한 분 한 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머니 빨리 좀 들어오세요. 어머니 때문에 지금 오프닝 일부러 길게 한 거 아닙니까, 그거?
네.
네. 자, 그리고 굉장히 오늘 열정적인 모습으로 나타나셨습니다. 아, 오늘 뭐 어, 분명히 오늘 사적인 약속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저 댄서분이 들어오신 줄 알았어요.
네, 노영희 여사님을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오늘 분명히 사적인 약속이 있습니다.
맞아 맞아.
네.
예, 그거는 밝혀주셔야죠.
국힘 쪽 하고 있는 것 같아. 국힘 쪽.
네.
우리 이때 만나기로 했잖아.
아, 뭐야? 아, 이거.
아유, 아이고, 아, 아, 대단한 아주머니네.
아이고.
어.
야, 되치기로 들어오시네.
와, 입이 타네, 입이 타.
아니 근데 몇 살이에요 진짜?
네.
나랑 얼마나 차이 나요? 내가 보기에는 뭐 비슷한 것 같은데.
둘이 한 열 살 차이 날
아니, 아니,
열 살 차이 나?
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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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어, 어.
아.
그, 나이 왜 맞춰봅니까? 아, 그 나이 왜 맞춰봅니까?
아니 이따 이따 <laughs> 아니 이따 만나기로 했으니까 내가 좀 내가 좀 맞춰봐야지.
예. 아니, 아니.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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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 맞춰봅니까?
나도 남자 가려요.
예, 그, 왜 근데, 예, 왜 저 같은 사람 만나지
아무나 아무나 다 만나는 건 아니에요.
아, 아 근데 팩트로 말씀드리면 사귈 만한 나이는 됩니다.
마세요. 네. 그럼.
예.
그쵸, 그쵸. <laughs>
예.
아, 맞잖아. 아, 팩트 위주로 가야지
맞아 맞아.
야, 진짜
매불쇼는.
이거 윤석열
수산아.
리얼하다.
김건희 나이 차이보다도 작고
그렇지, 그렇지,
어.
한지민 최정훈 나이 차이보다도 작고 확실해.
그렇지. <laughs> 내가 잔나비띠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수산아, 나, 나 이러려고 열심히 산 거 아니잖아. 나 죽기 살기로 살았잖아. 어?
아, 근데 결혼했어요?
예. 예, 했어요. 네, 결혼했습니다. 네. 오늘 끝나고 장모님 만나러 가야 돼요.
너무 좋아한다, 너무 좋아해.
고맙습니다. 네.
네.
장모님 골프 치러 가셨겠다.
네. 말씀드리는 순간 법조인 한 분이 또 와주셨습니다.
네, 최욱 씨 썸녀죠?
네.
썸녀?
아.
아, 근데 진짜 뭐야?
아,
썸녀?
야, 우리 엄마 울었다.
아, 아 죄송해요.
우리 엄마 울었어. 그리고 나는 솔직히 죽고 싶고.
노영희
아, 유독 또 꾸미고 오셨어 또.
아니 왜 이렇게 꾸미고 왔어 진짜.
아니
아, 짜증나.
자녀가 두 명이라고요.
아 근데 왜 꾸미고 오시는 거예요? 아니 어서 오세요 일단.
자녀가 두 명.
알았어, 벗을게.
아, 뭘 벗어? 진짜 왜 벗고 난리야? 나 진짜.
야, 카메라 좀 이렇게 잡지 마라. 우리 엄마 알아 누우신다. 네.
야, 나도 엄마 있다, 야.
대단하네.
네, 아, 죄송합니다. 아니 뭐 아니 저분이 지금 어거지를 부리는 게 하나가 있어가지고요.
아, 노변께서 많이 바뀌었군요.
네, 네, 예. 자,
근데 우리 박범계 의원이 너무 말리셨어요.
예, 예, 예.
아 요새 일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습니다, 일이. 예, 예, 예.
네, 일이 너무 많아요. 왜냐면 이 탄핵도 해야 되고.